청포도 이육사 내 고장 7월은 청포도가 익어가는 시절, 이 마을 전설이 주절이, 주절이 열리고 먼데 하늘이 꿈꾸려 아라리 들어와 박혀 하늘 밑. 푸른 바다가 가슴을 열고 흰 돛단비가 곱게 밀려서 오면 내가 바라는 손님은 고달픈 몸으로 청포를 입고 찾아온다고 했으니 네 글을 맞아. 이 포도를 따 먹으면 두 손은 한뿍 적셔도 좋으련 아이야 우리 식탁인 은쟁반에 하얀 모시수건을